그래도 태국에서 보내는데 작년 시월 달에 들어올 때 blooming 사이즈 이래 보내줍니다.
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어, 농장에 카틀레야들 좀 볼게요.
꽃이 필 가능성이 있다고 보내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일단 얘는요, 렐리아 안셉스 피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자기들이 거짓말을 안 하는데 이제 저 닮았다라 꽃이 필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내는 겁니다.
네, 해고판에 아주 멋지게 운치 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에 또 꽃피라 봅니다. 이게 이 사이즈에서 올해 꽃을 땄거든요.
그리고
팔았는데
카틀레야들입니다. 얘가 아마 크리스마스 로즈라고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고 이것도 팔았어요. 올해는
음, 그리고 오렌지 색깔의 Cattleya.
그러니까 한번 자르면 돼요. 잘라가지고 다 심어. 약을
농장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마음에 드는 카틀레야를 발견했습니다. 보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는요, 교배종 카틀레야인데 지나가다 보니까 색감 너무 좋죠.
이거는 그때 이제 빨리
립 색감이 아주 완전.
이거는 다 팔았어요.
그리고 얘는 Cattleya 아니네요. 에피덴드룸 같습니다. 에피덴드룸. 그리고 안쪽에 Cattleya 한번 보겠습니다.
하루하루 다르게.
파스텔톤의 카틀레야입니다. 구름바다 사장님이요, 파스텔 색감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많이 좀 갖다 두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본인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본인 취향이라고. <laughs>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겁니다. 짜잔. 이게 태국에서 들어왔는데요. 너무 예쁘죠? 태국에다가 지금 활착시키고 계신데 지금 이렇게 쪼로록 걸려 있거든요. 아, 정말 귀여운 카틀레야입니다.
제가 농장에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와가지고 있다가 상관없고 이게 그날 내가 아침에 통감 하나
아, 농장 되게 넓죠?
통감 하나 안 그런데 중간에 넣어가지고
아, 이상 구름바다 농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한 오 일째.